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.
나는 어떤 때는 내가 예수님보다 더 나은 것 같을 때가 있어, 내가. 에? <laughs> 어, 이거 내가요, 예수님보다 더 낫다는 때가 있어. 내가 느낀 성경 보면서 그게 몇 구절 속에서 내가, 내가 예수님보다 나은데 이거? 그러면 또 허허 완전히 이단되었구만 이제. 자기가 예수님보다 낫다는 거요. 잘 들어봐. 전후 문맥을 찾거다. 한마디만 톡 듣고 따다 하지 말고. 나는 부자가 음부에 떨어져서 물 달라고 할 때 나는 물 주네. 나는 물 줘. 여러분 같으면 죽었어 안 죽었어요? 여러분 안 줘요? 여러분은? 난 사실 그렇게 양 줘버려 나는. 에, 나는 지옥에도 물 줘버려. <laughs> 까짓 거 뭐 하늘나라 물 그만 투면 되는 거 뭐, 그니까 뭘 줄게 뭐가 있어. 그런데 주님은 안 주시더라고. <laughs> 어? 어. 사람들이 제 설교를 쉽다고 그러는데 쉽다고는 표현도 맞지만 솔직하다 그 표현도 맞, 맞는 것 같아. 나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버려. 그냥 그렇잖아. 뭘 질투하냔 말이야. 째찌하게 그냥 이해해버리지. 그래갖고 이제 나는 그 구절 볼 때마다 웃음이 나는 거예요. 근데 그 웃음이 그냥 정상적 웃음이 아니라 약간 비 이상한 웃음이죠. <laughs> 이렇게. 그런데 이제 한 번은 성경을 보다 또 나는 질투하는 여호와라. 그래 또 나 속에서 웃음이 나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 웃었어. 그랬더니 대화가 내 속에서 이러. 너 왜 웃냐? 안 웃었나이다. 아니라 네가 웃었느니라. 너는 내가 질투하는 여호와라 하니까 내가 속이 좁아서 이해 못해서 질투하고, 너는 속이 넓어서 이해하니까 질투 안 하고, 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속이 좁은 것 같아서 네가 다 비웃은 거지. 그렇게 얘기해버리더라고 그냥. 그러니까 이 양반은 원체 나 알아버리니까 얘기할 게 없더만. 그냥 뭐 속일 게 없어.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버려야지. 그래서 네 그랬더니 <laughs> 그랬더니 제게 딱 깨달음을 주시는 게 그거예요. 뭐냐? 그래, 너는 마음이 넓어서 이해하고 나는 마음이 좁아서 이해하지 못하고 질투하는 게 아니다. 들여다보거라. 네가 네 아내를 정말 사랑하는데 네 아내가 다른 남자를 사랑한다면 용납이 되겠느냐? 잘 들으세요. 목사님, 저는요, 우리 신랑이요, 어떤 여자 만나고 다니든지 나는 다 이해해요. 그게 마음이 넓어서가 아니라 신경 껐다 그 말이에요.
어? 사랑이 식었다 그 말이요. 그냥 놔둬버려. 그냥 누구하고 붙어먹던지 놔둬버려. 그냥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. 사랑해보세요. 눈빛만 이상해도 당신 와봐. 아까 그 남자 쳐다보는 눈동자가 왜 저래? 에? 그거는 질투는 나쁜 게 아니에요. 질투를 돌리면 사랑이요, 사랑을 돌리면 질투라. 동전의 양면처럼, 손바닥의 양면처럼 사랑을 뒤집으면 질투예요. 하나님이 나를 질투하는 건 속이 좁은 게 아니고 그만큼 나를 사랑하신다 그 말이에요. 하나님의 질투를 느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내가 너를 생명 바쳐 사랑하는데, 내가 너를 죽기까지 사랑하는데, 너는 왜 자꾸 세상을 사랑하고 우상을 사랑하느냐?
베스트 어록만 한자리에. 명강의 장경동 목사의 특강입니다.